아, 오늘은 주먹 tier list입니다. 주먹 tier list를 해볼 거예요. 이번에 어공각이 리메이크가 되면서 살짝쿵 변경이 되었습니다. 좋아요 좀 눌러주십시오. 일단은 우리들의 개똥찌끄리 컴뱃 내려가시고요. <laughs> 쌍디다리 개똥 등급으로, 아니다. 이 친구는 많이 별로이긴 합니다. 네. 나름대로 그 아이스 에이지 써갖고 빙빙으로 콤보가 가능하긴 해요. 물론 똥인 건 맞습니다. 다음 일렉트리. 일렉트리도 이제 나름대로 좋은 등급이거든요. 무난급에 넣겠습니다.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요. 다음 어공. 와, 얘 진짜 쓰레기입니다. <laughs> 아니 근데 사냥용으로 보면요, 이쪽까지 올라가요. 그 어공이 평타가 되게 빠르거든요. 그래갖고 부처랑 같이 쓰게 된다면은 상당히 많이 올라가게 됩니다. 하지만 피브이피는 여기다. <laughs> 여기다. 어, 진짜 별로입니다 이거. 네. 용조건. 용조건은 저는 얘를 써본 적이 없거든요. 잠깐만요, 한번 써볼까? 어, 제트스킬 뭐. 오, 음, 음, 오, 알겠습니다. 푸유먼 굉장히 좋습니다. 급에 넣는 게 맞네요. 아니다, 좋긴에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진짜로 나쁘지 않기 때문에. 쌍디다리 각성 데스스텝이죠. 데스스텝은 얘네보단 좋습니다. 얘네보단 좋은데, 각성이랑 얘네보단 좋은데 개인적으로 무단급에 들어갑니다. 네. 이게 C스킬의 활용도가 생각보다 많이 없습니다. 많이 없어갖고 이게 콤보로 괜찮은데 견문으로 다 피해지고 되게 안습인 주먹이라서 이 친구는 리메이크까지 받았는데도 이, 이 모양이죠. 나중에 좀 버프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얘는. 예. 이번에 리메이크된 어공각, 아, 예, 좋아요. 어, 진짜 그냥 좋아요. 많이 좋아요. 이번에 나온 장점이 견문도 다 뚫고요. 이게 견문을 다 뚫거든요. 그러니까 스킬이 다 견문을 뚫어요. 하지만 도중에 킬 수 있는 건데, 근데 견문을 뚫을 수 있는 장점이 있다는 것 자체가 대단한 겁니다. 일렉트로 각성 진짜 좋습니다. 얘는 뭐라고 해야 될까, 불가능한 것도 가능으로 하게 해주는 그런 느낌인데, 물론 안 좋은, 안 좋은 면도 같이 있습니다. 용조건, 아, 용조건 좋죠. 그냥 취향 차이 같습니다. 이거 둘 다 똑같네요. 네. 가치만, 가치만 위로 올라가야 됩니다. 네, 가치만 되게 좋고요. 흡주, 흡주 이 친구가 좀 애매한데 개인적으로 위로 올라가긴 합니다.
Five minutes later.
안녕하세요. 멤버십 여러분. 멤버십에 가입하면 무엇이 있는지 궁금한 여러분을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바로 시작. 첫 번째, 명예로워집니다. 참 좋은 기능이지요. 두 번째는 이모티콘 사용이 가능합니다. 생방송 때 사용하면 정말 좋겠지요. 세 번째로는 영상에 나옵니다. 마지막으로 비밀 영상입니다. 가끔 지스가 올리는 비밀 영상이 있을 겁니다. 그거 그냥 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게 끝입니다. 행복하세요. 하하.